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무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시월 십일 바로 신들의 전쟁의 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장무사입니다. 네, 신의 날입니다. 오늘은 반갑습니다.
신들의 전쟁의 날. 좀 뻥치는 것 같지만 신들의 전쟁의 날이에요. 이번에는 신들의 전쟁을 해볼 건데요.
네, 레드무사가 좀 수상했어요.
네, 레드무사님이 제작자고요. 제작자 대 플레이자 한번 싸움 해볼래요?
맞아요?
자, 간다! 하나, 둘, 셋!
네, 자, 밀치기 게임 할 거예요.
빠세기! 빠세기! 좋아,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아이씨.
땅야. 아, 주장무사님 밀치기 많이 안 하시는데.
주장무사님! 주장무사님은 저하고 팀이에요!
아, 그래요?
팀킬, 팀킬.
아, 잠깐만, 미안해요.
야, 팀 킬! 으.
아무리 제작자라도
팀킬.
으.
해도
제작자!
어, 잘가.
아!
탈락.
끝, 끝, 탈락, 탈락.
<laughs>
물에 내면 탈락입니다. 어, 이거 나도 탈락해.
어.
그 팀 할 때도 저 혼자인가요?
<laughs>
네?
팀 할 때도 저 혼자.
근데, 근데 능력은, 능력은 세 개입니다.
내 팀 할 때는 레드. 내 능력은 세 개 줍니다.
어.
내 팀 뽑기. 하! 아, 팀 뽑기 할 필요가 없잖아.
아, 근데 능력 뽑기는 왜 안 해놨어요?
능력 뽑기 그, 그 대신 색깔로 다 해놨어요.
아, 그러네.
주장무사님은 요 파랑색이랑 요 둘 중에 아무거나 하면 시작하시면 돼요.
야, 네가 내 것만 이상하게 수정한 거 아니지?
아니에요.
야, 진짜 암살자. 아우. 야, 투명한 포션 있다. 주장무사님 이겼어요. 그리고 나무검, 돌검, 철검, 금검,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왜요?
잠깐만.
왜요?
다이아몬드검.
아직 안 부쉈어. 야, 이거 두 개 중에 설정하라고?
네, 두 개 중에 한 개만.
야, 한 번만 때려봐도 됩니까? 시험해보고 싶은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죽으면 안 돼요.
잠깐만, 레드무사가, 아, 잠깐, 레드무사가 티엔티야!
야, 지금은 죽어도 되자.
왜요?
그럴 줄 알았어. 아, 그러면 다이아 부수는 게 힘들어지겠네. 자, 그럼 바로 한번 잔말 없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야, 야, 그리고 사실은, 아, 그 데몬, 데몬즈의 낫을 그냥 안 사용하는 걸로 하죠.
그럼 나머지는 다 제가 합니까?
아니요?
네, 제,
아, 그래요. 아, 이거 주장무사, 어, 이거 초록색, 아, 이거, 이거, 이거 초록색으로 하세요.
네. 오, 도끼네.
어, 도끼살인마, 도끼살인마.
나와라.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해요? 저 이거 상자 부숴야 되나요? 잠깐, 상자 부수면, 야, 나중에, 야, 잠깐만요.
뭐요?
상자, 잠깐, 상자 부수면은 템,
야, 그, 그치만, 레드무사는 양심이 좋네. 청금석을 넣어놔서, 아, 잠깐만.
야, 이거, 이거 다시 상자에 넣으세요. 어, 이거 템 나오네, 나가세요. 저 이거 먹을 테니까. 야, 나오세요!
부서진다. 다 안 들어갈 것 같은, 오, 다 들어가네.
어, 잠깐만.
에이, 델론즈에나 누구 거임?
님! 저, 저 인챈트병 못 먹었어요.
왜요?
이제부터 한 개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부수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야, 야, 그러면, 그러면 인챈트, 그래, 저를 자신의 낫 주세요.
네, 이거라도 받으세요.
다시 내다.
아, 이거, 이거 상자에 주세요.
그럼 나머지, 나머지는 다 버려야 되는데요.
네.
이거요? 저 인챈트 타이, 이거 인챈트 테이블밖에 안 나오는데요?
네?
안 나왔어요.
진짜요?
네, 이제 와요.
활, 활은 없어요.
네, 활도 없어요.
어, 활도 넣어놨는데, 화살이랑.
아하, 자, 저는 이미, 저는 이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 그럼 레드, 저
네, 저도.
주장무사님, 저 이거 파란색이죠?
그럼 레드팀 갈게요, 레드팀.
네, 레드팀.
야, 진짜 레드무사라서 너무 레드만 한다. 레드 레드 하네, 레드 레드.
네, 여러분. 자, 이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네, 여러분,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저지로 들어왔죠. 제 옷은 저지.
아, 블랙무사랑 주장무사가 모이면 사기라는 걸 보여주겠어요.
아디다스가 아니에요. 네.
전 다이아블럭 위치는 알아요.
어쩌라고요. 다이어비치 해도 넌 저. 왜냐면 나에겐 철검 밀치기 투가 붙어있거든.
기지에, 기지에 다이아블럭 있는데.
주장무사님 그 계단 쌓는 법 알죠?
네. 아, 그러면 이거 있잖아요.
제가 다이아블럭 네 개라 해놨습니다.
네, 다이아글로 그러면 철곡갱이로 뭐 부술 수 있다고 하죠?
전 주장무사님, 아, 레드무사님 난이도 올려주세요.
알겠죠?
난이도요?
네, 쉬움으로 올려주세요.
네. 지금
네, 주장무사님 지금 투명한 포션 상자에 다 넣어놓겠습니다. 저희 모든 건 주장무사의 것이니까.
네, 그리고 있잖아요.
소고기, 소고기 빼고.
그거 상자채로 부수면 안 돼요.
상자채?
네, 그럼 템이, 템이 안에 있는 게 사라져요.
네.
어떨 때만.
어떨 땐 아니야. 렉이. 우리 세 명에 들어오면 렉이 걸려. 근데 멀티맵에서는 또 다르더라고.
님! 님 뭐예요?
다야.
다이아 곡괭이 왜 있어요?
네? 아, 에메랄드 부수셨나요?
네.
그 부수면 원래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걸로, 이걸로 그 부수는 거 됩니까?
다이아.
네, 당연하죠.
아, 근데 다이아 곡괭이가 없으면 망해요, 우리. 아, 잠깐, 이쪽 상자에 넣어놓으면 안 되지.
왜?
비밀 상자에 넣을 거예요.
에이, 상자 꺼내는 건, 어, 어디?
아, 테러 당하기 싫으셔서.
네.
아,
여기 말고, 여기 한 개 부숴야겠다, 상자.
어, 난 양털 갖고 한번 가봐야지.
님.
왜요?
응.
자.
비밀 상자는 어디로?
일단은 cobblestone 생성기 만드세요. 나무 캐시고, 저, 저는 돌계단 만들게요.
네, 제가 만들게요. 네, 돌계단 만들어주세요. 따닥.
따라, 아야, 잠깐만.
또또또또또, 어, 무한물 만들어야 되나?
네.
주성무사님, 저 무한물 만드는 법을 까먹었다. 님이 만드세요. 흠.
잠깐만.
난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게. cobblestone 생성기는 최대한 화이트 부사처럼 하면 그게 이상하게 되거든요. 막 돌이 타.
잠깐만요. 님 뭐 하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거, 잠깐만요.
네.
그냥 먼저, 일단은 먼저 흙 캐세요. 흙, 맨 마지막에 그 무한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빠바! 좋아. 어디 해야 되지? 주장무사 이쪽이, 여기가 용암하고 여기 쪽 팔아야 되는가?
그럴까요? 잠깐만요. 저, 저, 저 비밀 상자.
아닌데?
저 죽어요.
잘까?
오케이, 물, 물하고.
좋아.
잠깐만, 이거 왜 불 나와?
에이. 이렇게 하고, 음,
이거 밤 되면은 이거, 이거 잡시다.
밤 되면 매너 있게 자야 돼요.
네.
좀 매너 있습니까?
님 맞다, 매너 없지.
아,
님 매너 없어요.
주장무사님, 제 탓 아니에요.
네.
절 원망하지 말아요.
뭐요?
간다! 이렇게 맞나?
응?
이렇게 맞나? 여기 물이 들어가면?
어, 아, 어, 어, 잠깐만요.
틀려라, 틀려라.
이게 물로 들어가면,
맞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저, 저 이것 좀 상자, 상자 좀 설치하고요.
나 먼저 한다.
틀려.
안 돼요!
세 개 있어. 무한물을 만들 가능성이 있어. 가다.
안 돼요.
왜 그래?
저 이것 좀 부수고.
님 어디 있는데?
여기 비밀. 여기가 비밀. 아니, 이쪽 오세요.
어디?
여기.
오, 무서워라.
여기 오세요. 밑에. 밑에 일 층.
어디? 어디 있는데? 야, 이 달곡갱이 뭐야?
아니, 여기, 이쪽에, 이쪽에 오세요.
그래. 야, 밤, 이제 곧 밤 됐다.
여기.
여기 보세요. 이쪽.
어디?
이쪽. 어, 그 상자.
아, 이 상자?
네.
다 넣어놔? 난 이거 막아놓을게.
네.
좋아.
제가 거기다가 다 넣어요.
부장무사님, 전 얼음 실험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설치!
왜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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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했, 서, 서, 설치했는, 대대대.
저는 벌써 자겠습니다.
네, 설치했는데 왜요?
부쉈다. 어? 각인데 이거 맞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맞아.
아니, 이거 아니라고. 여기!
맞네! 살았다.
어, 맞구나.
샀다. 살았다. 살았다.
왜 안 자지는데?
살았다. 응?
안 자지는데?
왜 안 자죠? 저 먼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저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 자져요.
왜?
됐다.
다 자세요.
네.
스폰을 해야 하므로.
아, 당신 또 뭐 하려고 하죠?
네?
뭐 하려고 하는데, 너?
아니에요. 안 가는 게 좋겠어요.
그래, 안 가는 게 좋아.
아, 똥 싸러 가게!
맞아.
디디오엔지, 디디오엔지.
<laughs> 디디오엔지 똥.
<laughs> 맞아. 아, 냄새 나겠다.
주장무사님!
네?
님이 노가다 할래?
응가!
어, 제가요?
똥!
네.
저, 님, 이거, 이거 십구 금 아니거든요?
네?
뭔 노가다야?
<laughs> 전부터,
노가다가 십구 금이야, 원래?
아니, 너, 너가다 말고, 그, 그 똥이요, 똥이, 똥, 그,
전부터 노가다라 하는 것 같은데. 십구 세라고.
똥 십구.
디디오엔지가.
아, 에, 죄송합니다. 얘 영어로 표현했을, 이 용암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님, 졸업 때부터 상식이 몰라요?
네? 이미 만들었잖아.
죄송합니다.
아, 님들은 좀 모르시는 게 많네.
저쪽. 제가 신들의 전쟁!
에, 니가, 니가 모르는 게 더 많아. 넌 redstone 회로도 잘 모르잖아.
맞아.
알아요.
뭔데?
어, 그럼 너, 어? 만약 다이아몬드를 캤을 때 티엔티가 터진다. 그거 할 수 있어?
맞아.
네. 제가 그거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뭘 이용해야 되게?
어, 다이아블럭이랑 레버, redstone,
응. 응. 응.
응.
그 redstone 횃불.
응.
응.
끝. 아, 티엔티, 티엔티.
내가 만드는 거하고 다른데. 내가 만드는 거하고 다른데.
티엔티?
내가 만드는 거하고 다른데 어떡하지?
님, 나무 캐라고 했죠?
난 관찰자.
다르면 전 상관없죠.
난 관찰자를 사용해서 하는데?
어, 그래요?
전 유익한 프로그램을 보고 있거든요.
어, 그래요?
네, 여러분, 이것은 게임 방송입니다.
네, 게임 방송이고요. 자, 우리 셋,
둘.
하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뭔 소리래? 아까부터 구독, 좋아요 계속하네.
뭔 소리야, 나 오늘 처음 하거든? 방송 키고 처음 하거든? 얘 진짜 어디 정신적으로 문제 있나?
어, 이거,
나한테 왜 그러나?
아, 님의 뇌에 문제가 있네요.
님, 이거 신들의 전쟁 시월 십일일이다 보니까 손길이 많이 난 것 같아요.
네, 시월 십일. 네, 시월 십일. 음, 좋아.
정에 아무것도 안 만들고 그냥 바로.
네, 이거 시월 십일일, 이거 아마도 시월 십일날 올릴 것 같아요.
여기 소 있으면 되는데, 소.
맞죠?
저 지금 벌써 가운데 오고 있습니다.
네.
네?
가운데에 왔습니다, 벌.
님, 이거 흙으로 가운데 가세요.
네? 네.
좀 벌써 왔는데. 벌써, 그래서 다이아, 다이아블록 먼저 캐야지.
어쩌라고? 네가 알 바 아니야.
뭔 다이아블럭을 가요?
캐든 말든 뭔 상관임? 어차피
아, 맞다! 이거 중앙에 애가요. 얘 애가 아마 그거 캔 것 같아요. 그 얘가 그거 설치한 것 같아요.
뭐야? 아,
중간에.
어, 중간에 다이아블럭.
근데 원래 다이아블록 세 개랑
주장무사님, 님은 흙 파지 말고 노가다 하셈.
님, 근데 바보 아, 근데, 근데 레드무사님 바보 아님? 왜냐면 그거 육인 네 개를 캐는 건데, 네 개를 그거, 네 개를 하는 건데 어차피 가짜 다이아 만들어도 바보 아님?
그니까 아니 이걸 이 신들의 전쟁에서 다이아갑바를 만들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떨어지면 끝이기 때문에.
야,
아이템 보호가 되든 말든 갑옷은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인챈트, 인챈트된 그 델론, 아, 그 델론즈 사신해놔서 그냥 한 방입니다.
아 맞다, 주장무사님 오십사 개만 있으면 길 다 이어요.
네. 저요? 저 지금 삼십, 저 지금 사십 개 모았어요.
남네. 어?
전 벌써 지금
으아!
상자에 놓을게요.
올라 전 벌써 올라왔는데 가운데로 가야 돼요 또.
에? 잠깐만. 나 바본가? 저 바본가 봐요.
왜 그러세요? 혹시 또 이상한 수법 같은 거를.
아, 레드무사님!
왜요?
아니, 뭐하고 있는 거야? 난이도 올리라니까 뭔 소리를.
아, 그랬어요.
바보 아님?
바보 아님?
좀비들이여 나타나지 말아라.
내가 더 바보인 것 같네.
주장무사님, 제가 길이어서 레드무사님 길을 테러하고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뭔 소리야?
제가 테러를.
어, 진짜네?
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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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진짜네?
오지 말아주세요.
진짜?
응.
진짜?
빡!
진심?
알겠습니다.
빡!
진심? 진심?
빡! 응.
진심?
좀 힘들지만 난 지지
제가 도와줄게요.
나 죽어야겠어!
않는다!
탱 가져와야 돼!
나이스. 나이스. 게이득?
저 고기 좀, 네?
아, 주장무사님! 고기 들고 오세요.
네, 제가 지금 마침.
전 미리 한 번도 안 죽고 고기를 챙겨와서 고기를 냠냠 꿀꺽 맛있게 먹죠.
저도 고기가 맛있어요.
역시 사람은 현명해야 돼.
사람이 혁명하는 걸 혁명. 자, 이 편이 계속됨. 아, 이 편 아니, 아직, 아직 안, 이 편 안 만들게요.
아직은 아니야. 십삼 분쯤 되면 이 편을 찍도록 하죠. 야, 레드무사는 모두 돼요. 모두 돼요. 모두 돼요. 모두 돼요.
아, 저, 저 다이아 있는 위치 알았어요.
빨리 캐세요, 그럼. 다이아 곡괭이 가지고.
잠깐, 저 테러 좀 할게요.
테러를 한다고? 얜 또 뭔 소리야?
저 테러를 할게요.
더 파야지. 재밌다. 주장무사님 빨리 하세요.
네.
아, 흙, 흙 조금은 가져왔죠?
잠깐만요. 네.
그걸로 길이, 길을 이어서.
뭐야, 잠깐만.
빨리 캐러 가세요.
와, 나 떨어진다! 아무 템도 없으니 괜찮아. 소고기 하나 정도는.
야, 티엔티 해라. 제발.
어.
나이스.
어, 내 도끼!
<laughs> 야, 주장무사 하드캐리.
나이스! 아예 하드 캐리, 지금까지 하드 캐리 정도는 아니고.
아니, 제가 도끼랑 갑바랑 다 날렸어요.
음. 빨리 해결하고 오세요. 전 노가다 뛰고 있겠습니다.
네. 제가 해결하고 올게요.
필살기를 써야겠군.
잠깐만, 저건 티엔티구나.
야, 주장무사님! 지금 뭔 아이템 들고 있으나?
저요?
네.
고기랑 크기요.
어, 고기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걸.
네.
에이, 레드무사YouTube.
구독은
우리 유튜브를 영어로 쓰지 말고 한글로 쓰죠.
진짜요?
YouTube. 튜브 할 때 튜브, 브.
내가
블.
체헤헤헤.
내가 만약
체헤헤.
네, 블랙 할 때 그블 아니에요.
체헤헤헤.
르르르르 내가 용암 용암하고 얼음 튀고 저를 튀었다.
체헤헤헤. 아, 용암 다 없어.
님,
주장무사님, 지금 빨리 고기 챙기고 다 챙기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님, 저, 저 뭔가 스폰에 이상이 있어요.
왜요?
자꾸 떨어져요.
내가 도와줄게.
님 흙, 그 침대 좀 캐주세요.
침대요?
침대 캐면 딴 데서 스폰.
야! 누가 이랬어?
잠깐만. 어?
어, 태어나봐. 어디서 태어나나 보자. 아, 알겠다. 이건 내가 해결해줄 수 있지. 이거, 아씨. 아, 님 다이아곡괭이 버렸음?
아니, 그 비밀 장소에.
어디 있어? 아, 비밀 장소?
비밀 장소 내가 파괴시킬 거야.
응, 이쪽이군. 알았어.
비밀 장소 따위 필요 없어.
침대 부수기는 없습니다.
전부터 말했습니다.
네, 이건 이 편에 계속되죠. 빠빠!